나머지 신들은 굳이 그릴 필요 없지 않나? 이렇게 되면? 남신은 나 하나로 족해요. 인정하시나요? <laughs> 자,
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Hello. 자, 오늘은 원신 숙제 날인데요. 그림 숙제가 들어왔어요. 네, 그림만 그리고 땡 하긴 좀 그러니까 들어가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진짜 간만인데요. 저도 춤을 안 추고 있으니까 어색하지? 하도 요 몇 년 동안 엠엠디로만 <laughs> 너무 즐겨가지고. 이번에 새 지역이랑 브레신이 나왔다고 하죠. 새 지역은 그 복귀 유저랑 신규 유저도 갈 수 있다고 하는데 어디까지 밀었냐고? 맵을 보면 언제까지 열심히 한지 알 수 있지. 이때가 한참 이제 연재 두 개 들어갈 때쯤이었을 거야. 그러면 신지역 못 간다고? 그래서 오늘 숙제가 그림 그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걸어서 가면 된다고 하네요. 아, 진짜 오랜만이다. 이제 파티 설정 창도 바뀌었어. 물론 바뀐 지 꽤 됐겠지만 저는 처음 봐요. 내가 할 땐 딱 이 정도 조합으로 했던 것 같은데 유라이드 누가 쓰냐고?
바람의 인도에 따라.
이때 짝이었어! 무려 육 돌 유라라고요. 코드 스킨? 오, 이쁘네. 얘도 속바지를 입었군. 마비카 체험 한번 해보자고? 그럴까? 음, 뭐지?
마비카 명암호 실로닌 넣고 베넷 넣고 군함방대에 최대 나옴 그 이상도 나옴.
아, 아, 바이크가 있네? 원신 과학기술 뭐냐고. 부스터가 있어? 오, 엑셀이 있었네.
야, 신종 디엘씨로 바이크 나온다. 불편한 거 없다.
<laughs> 바이크로 그냥 찍어버려. 아, 이거 날 수 있다고? 씨, <laughs> 과학기술 뭔데? 벽도 탈 줄 안다고? <laughs> 아, 씨야, <laughs> 미친 과학기술인데? 일단 그래야 되니까 일단 모델링을 살펴봐야 돼요. 라인은 일단 유라와 동급이거나 그 이상인데 몸에 지퍼가 있는 게 포인트네요. 뒤에도 지퍼고 앞에도 지퍼고.
원하는 방향으로 지퍼 내려서 할 수 있겠네.
이쁜 말. 이제 시틀라리 한번 해볼까?
별들아 하늘로 돌아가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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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뭘 타고 다니네?
시틀라리 니즈파파 공격해!
오, 연출 좀 오타쿠 보이한데.
이 조심하라고.
아, 서폿이야? 어, 그래서 서폿이랑 메인 딜러 이렇게 두 개 이렇게 픽업 중인 건가? 가챠 계획은 없긴 해요. 있는 것만 한번 꼬라박아 볼까? 일단 마비카가 새로 나왔으니까 십 돌 한번 돌려보고 비틱 한번 한 다음에 끄면 되겠지? 아, 씨발. 바로 뜨는 상상했는데. 나온 김에 피브이나 한번 볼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언니,
최신형 오토바이 타면서 생활은 이렇게 겸손하게 옛날 방식으로 사나요?
너 하나도 안 듣고 있었지?
여기에 껴놓고 <laughs> 다음에 이어서 하자. 어, 언니를 보러 갈게. 그때까지 살진 못하겠지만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 오백 년 예, 제외할 방법이 분명히 있을 거야. 어? 어, 어른들이 그러는데요. 아주 아주 오래전에 은혜님이 저희 집에 이 책을 맡기셨대요.
그리고 마비카는 오백 년 전에 나카를 구하기 위해 다시 현세로 환생함.
오래된 설계도들이 그려져 있는데 용도는 모르겠어요. 어?
뭐야, 환생했어?
너희 가족에게 감사
그러니까 모든
의욕을
인사도 했자.
불의 신은 힘을 계승하느라 다 원래 사람이었다 그러는데, 그러면 히메코도 언제가 또 힘을 계승하고 죽나요?
억제하는 건 점성술사 수행의 일부야. 소박하게 살아야만 좋아하니? 어? 그냥 성가신 녀석. 줄어들어서 다행이지. 어. 가끔은 너도 성가셔.
내 아내 이미지랄. 자, 일단 피브이는 다 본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은 안 하는데 가차는 언제 하나요? 그거 보려고 왔는데.
아니, 게임은 안 하는데 가차는 보고 싶은 마음이 뭐임? 딱 일 트럭만 해서 운세대통 생각해봐야지. 아, 보통 이렇게 복귀 유저는 한 방에 나와서 비틱하고 이거 좋은 건가요? 해야 되는데. 아씨. 어.
안녕.
맞참네? 맞참네?
안녕, 난 타이나리야. 아비리아 숲 만약 처음이라면.
누구야, 이는. 두 개 뜬 거 아니야? 아, 씨발.
어어어어.
야. 와, 무리도 씨발 이 수륙양용이야. 어, 익히면 머리 불타는 게 되게 멋있네. 오늘 그림으로 이번 신캐 말고도 여태 과거의 캐릭터들도 그려도 재밌겠는데.
가자.
자, 그러면 이번에 나온 위압 그 마이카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카는 레데리에 나오는 애였구나. 맞아 맞아. 마비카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수위는 지켜야 된다고 당부를 해주셨는데 딱 인게임 정도의 수위면 되겠죠? 눈 안에 태양을 상징하는 듯한 그런 표식이 또 있는데요. 저는 좀 평소 머리 말고 좀 노랗게 이렇게 불타는 상태의 머리를 한번 그려볼게요. 레알 그림 방송 같다고? 그림 방송이 아닌 적이 없었어. 지퍼를 더 달아주고요.
마비카 지퍼 거기서 세 대 정도만 더 열어주시면 안 되나요?
제 평소 그림 방송이었으면 그랬을 테지만 불가합니다.
언젠가 광고 그림도 과감하게 그려보는 세상이 열린다면 나는 더덩실 춤이라도 출 것이다.
그럼 당신이 광고주가 되면 되지 않을까요? 채팅창이 왜 이렇게 얌전하냐니. 이게 정상이야.
레바님 리으은 그림에만 집중하는 모습 보니 이제 갓 방송을 시작한 아무것도 모르는 새내기 촌잘남이 오타쿠 그림 그리는 방송 같은.
뭐 이렇게 구체적이야?
레바 형, 나 지금 형이 광고 중이어서 그림에 대한 말을 많이 참고 있는데 광고 끝나고 나서는 다 말해도 되는 거지?
해도 상관은 없지 않을까? 어차피 편집자님이 커트하지 않을까요? 알아서?
<laughs> 너가 시작한 거다 이지랄.
와, 레바님 팬이에요. 잘 그려요.
아니 뭐 할 건데?
품격이. 더는 못 참겠다. 이 요망한 년 지퍼 아래 쫙 내려서.
오, 딱 제가 생각한 수위네요.
편집자님 한 이십 분만 눈과 귀를 감아주세요.
왜? 저 정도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아 미치 나 하지마. 지퍼 입으로 물고 내리면서 코로는 냄새 쓱 하고 싶다.
몸에서 탄내 날 것 같은데 얘는.
오라.
저희가 그림 그릴 때만큼은 그런 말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광고비 오십 퍼센트 깎겠습니다. 참고로 호요버스 직원 아님.
지퍼 다 잠그면 팔로 안 모아도 가능할 듯.
그럼 얘 메인으로 뒤에 나머지 지역 신들 하나씩 그려보죠. 불의 신이랑 가장 친할 것 같은 다른 지역 신은 일단 뭐 떠오른 대로 한번 다 집어넣어 보죠.
새삼 레바 광고 방송이 개애자임 그림만 그리는 건데 플레이도 해주고 초 하이 퀄리티로 그려주는 데다가 캐릭터 만든 사람의 의도 파악도 잘하고 레바한테 광고 계속 맡기는 이유가 있음.
야, 그거거든. 앞으로는 그런 말만 하도록 하세요. 나머지 신들은 굳이 그릴 필요 없지 않나? 이렇게 되면? 남신은 나 하나로 족해요. 인정하시나요? <laughs> 자,
근데 이거 깔짝 그리고 가실 건 아니죠?
깔짝? 깔짝 밴당해볼래? 채색 안 하는 건 짜친다고? 왜 채색을 안 하면 그거라고 생각하는 걸까? 애초에 흑백 베이스의 그림을 그린 건데 흑백으로만 하면 대충 한다는 그런 이미지가 있나봐. 아무튼 오늘 드로잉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원신 신캐릭 마비카를 한번 그려봤고요. 이런 또 귀한 기회를 주셔서 호요버스에 감사 인사를 드리며 드로잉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짠해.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나 호드 나올 때쯤에 원신 계정 해킹당했어가지고 복구 기간 동안 호드 못 뽑을까봐 존나 걱정했었는데. 잠깐, 지금 거기 들어가도 내가 배대실걸? 뭐. <laughs> 맞아, 페이몬이 나 죽지 말라고 이 위로도 해줬어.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다들 안녕.